많이 익었네.
아까 깎았잖아.
한번 승우 내려서 승우야 그래봐야지. 이거 보나 안 보나. 목소리 들리니까.
이 순간 딱이야. 이 채널.
쳐다보고 있어요.
어떤 아저씨? 우리 만두 이거 식었어. 튀기는 거야. 만두 식잖아.
아이, 뭐 식어.
식으면은 튀긴 거라 뻣뻣해져.
창문을 놨고. 아, 더 높은 곳도 사고 싶은데.
너무 좋지.
지금 SM시즌을 선택하면 전트림 한 단계 무료 업그레이드.
아유, 많이 먹어 좋지. 좋은 모양이야. 술에서 사는 좋은 모양이야.
스타일 스타일.
달걀,
달걀,
바나나,
바나나, 우유,
우유, 소고기.
응?
새벽 배송의 압도적 스케일.
ssg.com.
승우야! 한승우! 한승우!
대한민국 어린이가 2분에 한 명씩 가입하는 그린굿 어린이 종합보험.
어? 승우! 승우 할미 어딨어 할미?
현대해상.
승우야!
쉬는 시간이지.
한승우!
창고 정리할까?
이쪽으로 가자.
닫혀있는 창으로부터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창이 나의 생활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다. 금호석유화학이 만든 창.
하비?
작품 필그림.
어휴, 아니 딸은 그림 그리는 거 너무 좋아한다. 근데 영어책에도 그림만 그린다며? 그럼 그림으로 영어를 시작해봐.
유플러스 TV 아이들 나라는 그림을 좋아하면 그림으로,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로, English Egg부터 옥스퍼드 리딩 트리까지 마음껏 영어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시작.
이런 건
아 이뻐. 아 이뻐. 아 이뻐.
아이가 있는 집엔 유플러스.
저쪽에 있다 이거.
승우야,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아, 났어.
신발. 신발.
방수는 기본, 더불어 순삭.
찍찍이 떼면 돼, 아빠.
어디 가도 발이 쫙 붙는 처음 나왔습니다.
아, 이거 할머니 갖고 있어 이거.
설마 했던 이 모든 스펙들이 퀀텀 인피니티 속으로.
일로 와봐.
거의 연예인.
할머니 뽀뽀 한 번 해. 아 이뻐라.
어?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연예인이야?
오, 잠바 벗는 거 이거.
벗고.
아무나 아 누가 이렇게 이쁘게 입으라 그랬어 옷을. 이리 와봐. 할머니 뽀뽀 한 번 해.
잡혔어, 아, 저거 단추, 어머, 뜯어진다.
응? 다현아, 저기 뭐냐, 승우 밥 안 먹였지?
어.
뭐 먹여?
뭐 먹일까? 주먹밥 먹이.
손자반.
아니면은 갈치 한 토막 있는데 네가
주먹밥 먹이지 뭐.
매일 챙겨 먹는 유산균?
발라줄래, 승우?
아, 갈치는 무서워. 까지 마.
이제 습관이
엄마도 싫어, 무서워. 엄마한테 못 발라줘.
아이고 가시가 끝에 밖에 없잖아
아빠
아니야.
가운데로.
발라줄래.
아유, 근데 싫어, 싫어.
내가 발라줄게.
아, 무서워, 하지 마.
끝까지 생존하는 생존
아니 가시가 없다니까.
무서워.
하비.
승우야, 다 벗어?
어.
양말만 벗어, 양말만.
바이오 유산균.
양말 스타킹이야.
양말 쭉 빼, 그냥.
잘 안 빠져 걸려갖고
깨끗하고 선명하게
만두 먹어, 지민이랑 다현이랑 만두 엄마가 찍어 만두, 군만두 껐어.
어쩐지 맛있는 냄새가 나.
오, 한승우 바로 자기 거.
승우야, 하비, 할미 어딨어?
이거요? 봤지, 지민이 아까 아파트 들어오니까 하비요 이래.
하비형.
승우야, 이거 봐라.
어, 알았어.
뭐야? 화장실 슬리퍼인가 봐.
너무 귀엽지?
승우 거.
근데 이것도 크긴 크다.
없어, 제일 작아. 이게 제일 작아.
승우 신발 신는 거 좋아하잖아.
또 뛰어다니네.
아니 갔는데 있긴 있었는데
걸어. 신어봐.
승우 거 신어봐.
신어봐.
일주일에 한 번쯤 땡땡이를 허락한 부모가 있습니다.
어디가?
할미 주는 거야?
승우 신어봐.
할미.
학원 진도는 잠시 잊고
한번 꼭 봐라.
승우 신어봐.
지금 이게 하고 싶은가 봐.
도시를 벗어나 여행을 즐긴다고 하네요.
아, 이거?
아,
알았어. 웃는 거 봐.
어?
세상 밖으로
밥 먹여.
얼른 먹어, 먹어.
떠나야 하는 법이죠.
집에 나, 따뜻할 때 먹어.
지민아, 만두 먹어.
한 번씩 해보셨잖아요.
아유, 만두가 엄마 세모네.
저거 안 신어봐?
신어봐 저 빨리 승우야.
만두 군만두하고 찐만두하고.
승우 건데.
좀 무서워.
어?
그래, 내가 엄마도 싫어. 근데 아까 자꾸 갈치 먹이라 하는데.
신어봐.
만두 많이 쪘어.
일로 와봐.
오, 뭐야, 맛있겠다.
일로 와봐.
만두.
찜통새우.
관심이 없어, 관심이.
다 밥통에 밥 있어.
오.
그렇지.
왜 근데?
그래서 아, 싫어?
싫은 건데.
싫어?
왜?
아니, 하비 거 알아.
합의해.
이거 신어봐.
아빠 너무 좋아해.
이 핸드폰 노예네.
아빠 콩 나 봐, 엄마.
왜?
이겼어.
안 깨물어.
아니, 깨지면 껴진 거 빼고, 깨진 거 빼고
자리에 누울 때부터
어디서 잠꼬대로
그러면서 뭘.
일어나는 그 순간까지
응?
하비요 이런다니까.
우리가 넉넉히 잡아주는
진짜 잘 자고 있는데, 그치?
야, 할미가 사왔는데 이거 한번 신어봐야지, 그래도.
당신을 온전한 휴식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어?
템코, a
응?
어.
mattress like no other.
이렇게 봐.
24가지 재료를 불맛으로 블렌딩해 더 화끈하게.
어, 다 자고 나니까 어금니가 이렇게 아프냐, 턱이?
교촌 신화 탕수육.
왜?
어제 막 때린 거 아니야, 저렇게?
어씨.
1월
턱이 아프네.
잘 때 막 깐 거 아니야, 이렇게?
왜 이렇게 아프지?
야, 때리려면 티 안 나게 때려야지.
너 또 충치 생긴 거 아니야?
티는 안 나는데?
티는 안 나는데 안에서 지금.
원래 거기 충치 있던 데가 아파?
아니, 턱이 아프다니까, 지금.
턱?
어.
어제 고기를 너무 먹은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아니.
지민아.
네?